오토바이로 배달 대행 일을 하던 남편 명훈 씨는 그날도 돈 많이 벌어오겠다는 인사를 하고 집을 나섰다고 합니다. 그런데
사고 났는데 의식이 아예 없다. 저는 정말 아예 안 믿었어요.
새벽 2시 20분경 명훈 씨의 오토바이가 지나갑니다. 그리고 잠시 후 맞은편에서 오던 좌회전 차량과 충돌했는데요. 처참했던 사고 현장. 그런데 사고 차량의 운전자가 누군지 들었을 때 아내 미영 씨는 그만 말문이 막혔다고 합니다.
19살 무면허 학생들이 운전했댔어요. 처음에는 그냥 어이가 없어가지고.
운전자는 올해 고등학교 3학년인 만 18살의 정량이었습니다. 친구 3명을 태우고 무면허로 운전을 하다 사고를 냈다는 정량. 그런데 명훈 씨가 사망한 뒤 예상치 못한 논쟁이 시작됐습니다. 자신들은 좌회전 깜빡이를 켜고 먼저 직진 차량을 한 대 보낸 뒤 좌회전을 했는데 멀리서 오던 오토바이가 갑자기 과속을 하는 바람에 사고가 났다는 겁니다. 무면허 운전을 한 건 잘못이지만 사고의 원인은 오토바이에 있다고 주장한 건데요.